기둥의 겉넓이와 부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각 기둥의 겉넓이를 구할 때는 전개도를 이용하면 편리해요. 간단하게 이야기했을 때 포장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물건을 포장할 때는 물건의 면을 다 감싸야겠죠. 각 기둥도 마찬가지입니다. 겉넓이를 포장지라고 생각을 하고 보이는 모든 면을 다 감싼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따라서 각 기둥의 겉넓이는 밑넓이는 두 개니까 밑넓이 곱하기 이, 여기다 옆넓이를 더해주면 됩니다. 각 기둥에서 옆면은 전개도에서 직사각형으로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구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원기둥의 겉넓이는 역시나 전개도에서 확인을 하면, 자, 겉넓이는 밑면 파이 알 제곱이 두 개가 있고요. 더하기 옆면인데요. 옆면의 가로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와 같습니다. 따라서 가로 이 파이 알, 거기에 세로인 h를 곱해주면 되겠죠. 따라서 원기둥의 겉넓이는 다음과 같이 공식으로 쓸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기둥의 부피 구해볼 텐데요. 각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에 높이를 곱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모든 면이 하나씩 쌓여서 부피를 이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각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, 원기둥의 부피는 공식으로 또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. 원기둥의 밑넓이는 파이 알 제곱, 원의 넓이와 같죠. 거기에 높이를 곱해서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알 제곱 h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같은 기둥이라고 하더라도 각 기둥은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인 반면 원기둥은 공식으로 파이 알 제곱 h로 정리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수업 마치겠습니다.